재하야, 응? 뒤로 갈 거야, 앞으로 갈 거야? 이제 재하 앞으로도 갈 수 있어요. 의지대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앞으로도 가요. 옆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. 음. 재하도 오 분이 좋아요. 앞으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요. 재하는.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여기저기 가요. 재하가 보여요. 여기 누구지? 누가 있지? 어, 이번엔 뒤로 가요. 이번엔 앞으로 가요. 의지와는 상관없어요. 어쩌다 보니 뒤로도 가고 어쩌다 보니 앞으로도 가요. 아이, 형아는 물놀이를 더 하고 싶대요. 옷이 다 젖었어요. 이번엔 옆으로 가나요? 이번엔 옆으로 가나요? 아우, 돌진! 뒤로 돌진! 뒤로 돌진해요. 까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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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디 가요? 어디 가요? 팔 하나 올리지. 팔 왜 거기 밑으로 떨어뜨렸어요? 어? 엄마, 앞으로 안 가져요. 장애물이 있어. 엄마, 앞으로 안 가져. <laughs> 열심히 하는데 앞으로 안 가진다. 앞으로 안 가죠. 이렇게 봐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앞으로 가져가. 응. 아이고, 앞으로 잘 가요. 앞으로 잘 가요. 우리 똥똥이는. 오비를 닮았어. 어, 어지러워. 엄마가 어지러워요.